안동댐 물을 대구 지역 식수로 쓰는 맑은 물 하이웨이 사업에 대한 정부의 검토 결과가 최근 공개됐습니다. 애초 대구시가 요구한 취수 용량보다 30%가 줄었고 공사비는 더 늘 것으로 분석됐는데요. 이대로라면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가 불투명합니다. 류재현 기자입니다.
안동댐에서 대구 문산 매곡 정수장까지 110km의 도수관로를 설치해 원수를 공급하는 맑은 물 하이웨이 사업. 환경부는 최대 가뭄에도 하류 지역에 영향이 없는 취수량은 하루 46만 톤이 적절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애초 대구시가 제시한 63만 톤보다 17만 톤 줄었습니다. 반면 사업비는 공사비 상승으로 3천억 원이 늘어난 1조 4천억 원으로 예측됐습니다. 취수량은 줄고 공사비가 늘면서 비용 대비 편익 B/C는 0.63에서 0.57로 떨어져 기준치 1을 크게 밑돌아 예비 타당성 통과가 불투명해졌습니다. 이에 대구시는 정부도 낙동강 취수에 따른 문제점을 인식하고 있는 만큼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 예타를 면제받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 지난 2월 용인 반도체 단지에 하루 80만 톤의 산업용수를 공급하는 사업도 예타 면제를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대구시는 먹는 물 문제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한테는 없어서는 안 되는 대체 불가능한 재료이기 때문에 사고 없는 안정적인 물을 확보해 주는 것은 사실 지자체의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국가가 확보해 줘야 되는 부분이고.
이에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하고 낙동강 상류 지역 주민들에게 보상도 할 수 있는 물특별법이 대안으로 떠오릅니다. 대구시는 낙동강을 식수로 쓰는 부산 경남과 특별법 공조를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환경부의 맑은 물 하이웨이 사업 용역 결과는 다음 달 나올 예정인 가운데 예타 면제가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KBS 뉴스 류재현입니다.